자, 오늘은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지난번에 좀 이어서 불사신 가렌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유거 모델을 넣고 용발 세 개를 넣어주는 건데 일단 가보죠. 제가 이 말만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서 reroll을 돌리는 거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그냥 삼 번 먹을까요? 아니면 교환의 장 이런 거라도 좀 노려봐. 어수선한 마음 그것도 좀 좋은데 고대기록 보관소? 자, 먹어보자. 먹고 그냥 바로 열게요. 지하! 이 판은 좀 색다르게 지하로 좀 가볼까? 그러면 up 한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갈게요. 이거 지하 세계를 보니까 잘하면 가능성 있겠는데? 자, 일단 여기서 백스 가져오면 아이템 굉장히 빨리 맞추겠는데요? 아이고야, 템각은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들어. 일단은 너 가지고 있어. 아이템 레전드긴 하네. 허리띠? 근데 이거 리신보다 얘가 더 잘 버티겠죠, 일단? 이렇게 넣고 이러면 됐다. up하고 리신? 어차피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이거 안 뚫려요. 그리고 다음 턴에 동관련이 나오고 마지막에 대검방출을 먹는 게 베스트입니다. 근데 대검방출 나오면 오히려 손해 아니야? 턴이 안 걸려가지고. 일단 여기서 증강 나오지 마라 영웅. 나왔고요. 이러면 그냥 바이 쓰다가 버릴까? 돌려. 이즈? 이즈 가져갈까요? 인정. 그리고 그냥 나중에 다 버리죠. 어쨌든 여기서 그 징수의 총! 나이스! 이런 식으로 돈 벌면 이득이어가지고 좋긴 좋아요. 일 골도 벌었고요. 가져온 값 했죠 이러면. 좋아. 남은 건 가렌 삼성이다. 좋아. 아, 근데 이거 오지하 세계 보고 싶은데 그쵸? 지금 돈을 좀 써가지고 바이 한 마리 찾아볼까요? 아니 이게 바이가 어? 이러면 이렇게 나올까? 다 붙여놓고 지금부터는 좀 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기면 가장 베스트긴 한데 그래도 아직 먹어야 될 게 좀 많아가지고. 와, 근데 진짜 용발 가렌, 아 용발 가렌이 아니라 안 돌려요. 엄호대 용발 넣어주면 아니, 진짜 이거는 뒷라인만 살아있으면 안 질 것 같아요. 개강. 헐.
아니 이건 좀, 자, 이렇게 넣고 여기가 서풍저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꿀게요. 나눔의 미덕이라서 서풍이 두 개입니다. 두 개. 만났네요. 자, 이러면 요렇게 두 개가 띄어지겠죠. 좋아. 잘 버텨줘. 그리고 고연포 인간적으로 이건 좀 만들고 싶지 않은데, 아, 져야 되니까 만들지 말죠. 어차피 지면 좋아가지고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약하게 지면 가장 베스트고요. 좋다. 지하 삼 층 진짜 이거 웬만하면 나오고요. 여기서 일 번을 먹어가지고 스킬을 엄청 많이 쓰는 가렌 가능하긴 한데 별로? 더 별로. 원형낫이나 좀 먹을걸. 괜히 아이템 그런 거 한번 노려보려다가 일. 너무 아쉽다. 대강이요. 원형낫 먹을걸. 아, 이렇게 후회가 되지? 결과론적이긴 한데 많이 후회돼요. 그리고 한번 돌려봤어야 되는 게 엄호대 상징이나 특등사수가 없으면 결국 팔 렙 기준에서 육어 모델을 넣고 삼 메카를 넣으면 공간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특등을 못 넣어주거든요. 그래, 돌리는 게 맞았어. 어차피 원형낫 없어도 앞에서 맞기 때문에 엄청 많이 차요. 그리고 그냥 우르곳 하나 넣자. 너무 좋은 친구다. 지하 사십사 층. 오! 이러면 웬만해서 음전자 안 먹거든요. 피바라기 만들 사람 아니면 먹었다. 피바라기 만들려나 보다. 방이라도. 아쉽다, 아쉬워. 전리품해구 대량의 전략가의 왕관? 굉장히 좋아요. 그러나 대강이요. 여기에 란두인까지 넣어가지고 방마저 최강으로 만들기 베스트요. 구인수 하나 넣어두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다시 생각해봐도 이거 말고 초월 나왔으면 진짜 게임 터졌을 것 같아요. 이 삼용발 메카가렌 육원 모델은 십오 초 전에 죽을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완벽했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다. 아니 근데 저 연패 이렇게 타는데 아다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지하 칠 층 무조건 가겠다. 와우, 빛나는 찬주검? 아니요. 일단 메카 가진 사람 한 명 죽었고 한 명만 더 죽으면 메카 저 혼자긴 해요. 먹고. 근데 이거 용발 하나 더 못 맞출 것 같은데 잘하면? 자, 이거는 열지 말고요. 돌려보자. 일단 갈 길 가. 버려.
오케이, 일단 붙여놓고 열어서 라위 하나 만들어두는 거 좋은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 먹고 우르곳으로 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템 음전자 하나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결국. 아이고, 얘한테 줬어야 되는데. 아무튼 여기 상대로는 이기는 게 좋겠지만 지는 것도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이겼다? 이 친구가 이거 못 잡아요. 잘 잡아요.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거? 새로운 발상인데요? 잭스를 에이디로 가는 거? 월가르다가 꺾은 거 같은데? 이러면 일단 지하세계 좀 더 봐야 되고 쉔삼성 볼 수 있지만 안 보겠습니다. 아니 가렌 쓰는 사람도 한 명밖에 없는데 조금 안 나왔고. 제발 이거 져야 돼요. 와우, 그랩까지! 여기는 뭐 유틸이네요. 저걸로 서풍 한 개나 그랩 하나 둘 중 하나를 복사하고 가는 것 같은데 복사 안 하죠 이거. 저거는 복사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서풍의 그랩? 조금 선 넘긴 하네요. 오케이, 한번 먹고 칠 층 보상 갈게요. 어차피 무조건 한 번 더 먹을 수 있으니까. 돈 육십 골드에 왕관 먹어도 좋긴 한데 개강 좀 전에 거 먹을 걸 그랬나? <laughs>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먹었을까요? 아니면 어차피 확정적으로 칠 지하세계를 먹을 수 있으니까 기다렸을까요? 여러분도 저랑 똑같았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안 좋은 거 주면 그게 좀 큰일 나는 건데 별거 없으면 그냥 한 번 더 굴리죠. 이건 먹자. 조심 먹어둘 걸 그랬나? 백 골드에 이런 템? 오, 진짜 엄청 좋긴 한데 왠지 한 번 더 개강하면 찬 용발을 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욕심인가? 아니야, 괜찮아. 잘 부렸어 욕심. 저 어차피 이거 못 이겨요 무조건. 그래서 다음 턴에 후다닥 다 돌리면 됩니다. 세게 맞았나? 체력 십칠. 이러면 아슬아슬하게 한 번 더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말 좀 안하고 일단 조합부터 좀 맞출게요. 일단 못 기다려요. 무조건 <laughs> 먹어야 돼요. 왔다. 이거는 그냥 여기서 삼 점 가죠 확실하게.
이건 내 차지야.
이렇게 넣고 어어 어딨어 어딨어. 왜 메카 상징이 안 보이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안 넣었으니까 안 보인 거겠죠? 넣고 일단 한번 버텨봅시다. 다 주고 죽지 않겠지? 그리고 미리 돌릴게요. 구렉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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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구렉 갈게요. <laughs> 아, 안되겠다. 구렉 가야겠다 이거. 에 죽진 않을 거예요. 요것만 죽으면. 그렇지, 살았다 살았다. 아, 너무 욕심부렸다. 그냥 구렉 가서 돌리죠? 생각보다 잘 안 나와가지고 미리 돌릴게요 미리. 그리고 구렉 갔기 때문에 특등 넣어줄 수 있고요. 뽀삐 한 마리 안 나오면 사고긴 한데 나오겠죠? 일단 다 붙일게요. 그래야 혹시 모르니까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아니 이거 그냥 이지삼성 가도 됐겠는데? 됐다. 다 나왔고요. 가렌 그냥 깔끔하게 찍을게요 여러분들. 찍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요. 가자. 아, 편안하네요. 수고요. 아 근데 이거 삼성 찍고 나서 보여드리면 뭔 소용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지난번에 보여드렸으니까 삼성 찍고 오늘은 보는 걸로 만족해주세요. 그렇지, 불사신이요. 가만 보면 이게 참 못됐어요. 왜 못됐냐면 잘 나올 때는 진짜 잘 되고 안 될 때는 진짜 안 돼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뽀삐 하나 찾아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넘겼을 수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좋아, 다 죽어. 자, 여기 이 친구를 보시면 불사입니다. 불사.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여기 체력으로 플러스 백 몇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지금 치감이 묻은 상태이긴 해도 자 보시면 사백팔십팔. 네, 치감이 묻은 상태로 저렇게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이 초마다. 그렇기 때문에 되는 거죠. 불사가 물론 이성일 때 불사까지는 아니더라도 레오나 아니면 유거 모델을 넣었다는 가정하에 거의 안 죽어요. 아니 이거 쿠키로 좀 안 좋은 걸 넣어야 되나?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뽀삐가 안 나온다. 여기도 육어모대 들어갔으면 진짜 가렌 피 일도 안 다는데? 오, 사어모대여가지고. 하지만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죠, 데마시아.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냐고. 아, 왜 이렇게 잘 풀려 갑자기 이럴 때. 끝나버렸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불사신 용발 가렌을 만들었는데 불사신이긴 불사신이었죠? 태생이 삼성이어가지고. 어쨌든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렌 두 개 베스트요. 아, 이거 무한 딱 됐으면 딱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네, 영원히 사골드로 가고요. 자, 이거 레오나만 잡으면 이 가렌을 잡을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음? 에이피를 맞아도 에이디를 맞아도 안 죽어요. 피가 계속 차죠. 오히려 버그 아니고요. 그냥 용발 세 개 넣어가지고 그래요. 거기에 어모델에 가득 넣었기 때문에 에이디도 안 아프고 용발 세 개여서 당연히 마저가 높기 때문에 가렵습니다. 근데 이게 왜 흡수한 피량으로 들어가는 거지? 회복으로 안 들어가고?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체력 재생인데. 좋아 좋아. 가렌 삼성 나오겠구만. 자, 여기는 value도 좀 높지만 결과적으로 이 앞에 있는 친구를 못 잡아가지고 뒤에까지 못 와요. 저렇게 앞라인부터 잡는 친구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저를 이길 수 있는 덱이라고 한다면 뒷라인 잘 자르는 덱들? 자, 이거 시간이 지나면 특등사수로 완기예요. 비록 이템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비록 템은 이거 하나지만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지고 하이퍼모드 들어가고 완기요. 이기지 못해도 무승부합니다. 엽기deck이죠? 아, 근데 나 이거 막턴이란 말이야. 오메. 더블 가렌으로 가.